방송 계속 기다려. 끼 끼 움직이자. 드디어 언니가 할아버지. 근데 근데 언니잖아요. 언니인데 왜 할아버지 목소리네요? 이거 어떻게 켜요? 킨 건가? 안 켜지네?
와, 이쁘다.
어?
이뻐, 이뻐, 언니 것도. 언니 뭐해? 어, 언니 몇 응.
너도 끼워줄게. 촬영하는 뜻이야. 이거 촬영하고 있어. 봐봐. 이거.
아직 아니야.
아, 촬영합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한다.
자, 오늘 신상품은 바로
아니, 그거 말고 그냥 미쿠 놀이 할 거라. 미쿠. 아, 미쿠 놀이 할 거야, 언니. 언니 진정해봐. 미쿠, 미쿠, 미쿠 생각해. 미쿠. 언니 미쿠 놀이 하자. 어, 맞다.
아, 미쿠놀이 싫어. 이제 미쿠놀이도
알겠어.
야, 우리 막장 춤추면서 놀자 이렇게.
지겨워.
너 얼굴을 봐봐.
언니!
에.
언니, 무슨 놀이 할까? 글쎄, 어, 사진사 놀이?
신사놀이?
그런 하자.
내가 지어낸 놀이.
사신사 놀이 하자.
그거 내가 지어낸 놀이.
무서운 거야?
내가 지어낸 놀이야.
우리 막장 춤,
무서운 놀이야?
아니, 사진 찍는 놀이야.
춤 막장 춤 추자.
알겠어.
빠빠빠빠빠.
치즈 착각.
근데 사진사 놀이 할래?
치즈 착각.
내가 지어낸 놀이인데 사진 찍고 하는 놀이야.
치즈 착각.
알았어.
알겠어.
그럼 언니가 모델 이렇게 저 찍어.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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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 오예!
근데 여기에서 내가
언니! 보디오씨!
돌아가면서 찍자. 돌아가면서 찍자.
오케이.
얘들아, 언니 팬티 못 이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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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
네, 내가 찍을게.
뻥이야.
내가 예쁘게 찍어줄게.
아이, 아이, 알겠죠? 아! 아! 어디?
네, 없어요.
오늘 집, 오늘 집 마, 오징이.
이 새끼 문장가, 문장가.
내가 이걸로
이제부터 언니는 옷을 벗겠습니다.
문은 잠가다.
옷을 벗겠습니다.
비.
깜다리, 깜깜깜 깜다리, 헤이 깜다리.
그냥 놀이하자, 우리. 이거 불 켤까? 펑. 켜자. 가지를 켜자. 우리 무서운 놀이 하자, 그냥.
싫어.
싫어.
왜?
싫으니까. 얘 엄마 예슬이가 무서운 놀이 하세요.
아, 그렇게? 아, 그럼, 그러면, 아, 그냥 우리 기쁜 놀이 하자.
혼자서 노, 혼자서 무슨 노래 하세요?
그냥 사진 찍기 놀이 하자. 사진 찍기 놀이. 안 돼, 우리 멍멍이야! 이거 우리 멍멍이야. 곰탱이가 아니라.
아니, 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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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 사진 같이 찍으려고.
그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자, 치즈 하세요.
근데 근데 얘 얘 둘이 그거 예쁘게 예쁘게 하려고 얘. 근데 이거는 어 이렇게 안고 예쁘게 찍으려고 안고 이거 찍는 거야.
응.
여기도.
알겠어. 찰칵, 찰칵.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자, 아가씨 찰칵했어요. 치즈.
근데 이거 안고 찍으라고 여기.
얘들아, 뒤로 돌아.
어?
빠.
아!
빠.
가프레시우 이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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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정해.
님 있죠? 어, 빨가벗었어! 아, 빨가벗었어! 아, 오빠!
아! 사진으로 찍게 망가.
오빠 되겠어! 어, 네, 네, 네. 어, 자, 자, 자. 여기는 유령의 방. 아주 무서워, 무서워. 그게 아니지!
자, 이렇게 놓고.
아.
안돼, 내 루가.
아, 어, 여기 동물의 집이야? 이제 앉아. 어! 엉덩이 피부! 어, 됐다. 오! 쉬마려우면 여기에서 싸.
응.
아, 여기에서 싸, 그냥.
나 시험 어려운데.
어, 그래?
너 인형 가지고 오려고.
언니 대신 언니.
오지 마. 언니 요리사?
응.
언니 요리사?
언니 요리사.
알겠어. 요리사님, 오늘은 뭐 마시는, 무슨 맛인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유채야!
유채? 유채야?
응, 인형 가지고 와.
고마워.
자, 이제 엄마 앞으로 나갈 때가 됐다.
음. 어, 알겠어. 저기요.
엄마!
자, 치즈 할게요.
됐다.
치즈 해봐.
예쁘지, 예쁘지.
치즈 이렇게.
근데 그 다음, 근데 예쁘라고 이것도.
치즈 차가. 다음 만화도, 다음 만화는 two, two는 이따가 다 같이 찍는 거.
응. 근데 여기는 사진 찍는 곳, 여기는 사진, 사진사 있는 곳. 여기는 이렇게
나 저건데. 야!
여기요.
문 열어라.
할아버지.
야, 이제부터 내가 대장이다. 알았냐?
아! 아! 아!
조심해라.
아! 무서웠어.
이거 차야지.
자, 이제부터 불을 끈 사람은 앞으로 나한테 꼴보면 열다섯 번 한다.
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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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나 꼴보면 되게 아픈 거 알지?
근데요, 이거 키고 찍어야 되잖아요.
아, 이거는 그냥 장식력이다.
잠깐,
예쁘라고 한 거고요.
잠깐.
속임수야.
다 찍었으니까 이제 two, two, two는 같이 찍자. 이제 너도 여기 오고 언니도 여기 와.
자, 촬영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이번엔 two.
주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야.
이거 좀.
자, 촬영 들어갑니다.
아따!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자, 다들 선생님.
잠깐만요. 이거 좀, 이거 좀 해야 되네.
언니가 이거 들고 있어, 촬영할 때.
근데 언니 사장할 거야? 언니 사장할 거야? 언니 사장해라.
아니야, 나 그냥 사진 찍는 사람. 자, 지금부터 사진 찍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자, 하나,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요.
둘.
아, 잠깐만요.
잠깐만.
네, 그러면은 다들 준비하고 계세요.
내가 이거 준비했어요, 벌써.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어이?
우리 벌써 찍었다.
사진 찍었어요.
아니, 아!